마늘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는 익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 그 효과를 최대한으로 누리고 계신가요? 만약 잘못된 조리법이나 섭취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면 마늘이 가진 귀한 힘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마늘의 놀라운 효능과 더불어 우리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점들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신다면 건강한 삶을 위한 식생활에 도움이 될 구체적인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늘, 왜 중요할까요? 많은 분들에게 마늘은 그저 음식의 풍미를 더하는 양념 정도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 전문가들은 마늘을 건강 유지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식품으로 평가합니다. 이 작은 채소에는 풍부한 영양소와 약용 효과가 응축되어 있으며 특히 면역력을 높이는 힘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마늘의 종류에 따라서도 그 효과가 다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흑마늘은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항산화 성분이 증가하고 특유의 강한 향도 줄어듭니다. 이 때문에 심장 건강을 돕는 식품으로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 흑마늘을 경험해보지 않으셨다면 한번 식단에 포함시켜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마늘의 힘을 최대한으로 끌어내기 위한 핵심은 바로 올바른 조리법에 있습니다. 생으로 섭취하면 알리신 성분이 빠르게 활성화되어 항균 작용이 강해지지만 너무 높은 온도에서 오래 조리하면 이 중요한 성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마늘을 조리할 때는 요리가 거의 완성될 무렵 마지막 몇 분 사이에 넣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해두시면 아주 유용한 비법이 될 것입니다. 일상에서 마늘의 힘을 활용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주방에서 조금만 신경을 쓰면 우리 몸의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이제 그 구체적인 섭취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마늘 섭취 방법과 그 효과. 마늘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생마늘은 알리신을 신속하게 활성화시켜 강력한 항균 작용을 발휘합니다.
반면 마늘 기름의 형태로 섭취하면 관절이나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어 또 다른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자신에게 맞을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마늘 조리 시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온에서 장시간 가열하면 알리신이 분해되어 그 효과가 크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상적으로는 요리 마지막 단계에서 마늘을 첨가하여 영양가는 지키면서 향긋한 풍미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약간의 노력으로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또한 마늘을 섭취할 때는 목적에 맞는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면역력 강화를 원한다면 생마늘을 소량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으며, 관절 건강을 돕고 싶다면 마늘 기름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일상 식단에 쉽게 포함할 수 있는 형태로 섭취한다면 부담 없이 꾸준히 건강을 챙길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늘의 조리 온도에도 주목해 보십시오. 섭씨 60도에서 70도 사이의 비교적 낮은 온도에서 5분 이내로 조리하면 알리신 성분이 잘 보존되어 마늘의 효능을 최대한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점만 잘 지키셔도 마늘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늘과 다른 식품과의 궁합, 효과를 높이는 조합과 주의점. 마늘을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그 건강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리브 오일이나 생강, 레몬 등과 함께 섭취하면 마늘의 유효 성분이 체내에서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되어 면역력이 한층 강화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건강에도 유익할 뿐 아니라 맛의 다채로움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반면에 마늘을 공복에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생마늘은 강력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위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식사의 일부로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속을 편안하게 하면서 마늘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평소 식단에 약간의 지혜를 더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특히 면역력 증진에 관심 있는 분들께는 마늘과 올리브 오일을 함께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 조합은 체내에서 마늘 성분의 흡수를 촉진하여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겨울철과 같이 면역력이 저하되기 쉬운 시기에 이러한 조합을 활용하면 그 효과를 더욱 잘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식품 간의 궁합을 고려하는 것만으로도 평범한 식사가 건강을 지탱하는 강력한 힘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마늘의 항균, 항진균 작용과 감염 질환에 대한 효과. 마늘에는 강력한 항균 및 항진균 작용이 있어 기존 약물에 잘 반응하지 않는 감염 질환에 대한 대체 요법으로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세균이나 진균에 대해 마늘이 효과를 발휘할 가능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능은 마늘이 전통의학에서 오랫동안 귀중한 약재로 사용되어 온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연이 가진 힘으로 감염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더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다만, 마늘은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위험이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특히 혈액을 묽게 하는 약, 항응고제, 항혈소판제, 이나 혈압을 낮추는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마늘 섭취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경우에 따라 출혈 위험이 증가하거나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섭취 여부와 양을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건강에 좋은 식품이라 할지라도 상황에 따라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또한 마늘의 항균 작용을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지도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각종 국이나 찌개에 첨가하거나 소량의 양념으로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감염 예방을 도우면서 맛있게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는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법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렇게 자연 유래 성분을 지혜롭게 활용하면 일상적인 건강관리가 한결 수월해질 것입니다. 마늘의 생태계 영향과 다양한 품종 선택의 중요성. 마늘을 재배하는 지역의 토양이나 기후에 따라 그 영양 성분이나 맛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땅에서 자란 지역 환경에 적응한 마늘은 수입 마늘에 비해 영양가가 더 높을 수 있으며 환경적으로도 더욱 지속 가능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까운 지역 농산물 직거래 장터 등에서 신선한 국산 마늘을 구입하는 것은 우리 식탁과 환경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일입니다. 또한 마늘을 보관하는 방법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가공되어 판매되는 일부 마늘 제품, 다진 마늘, 마늘 장아찌 등 중에는 알리신과 같은 주요 유효 성분이 손실되기 쉽고 보존을 위한 첨가물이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마늘 본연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기대한다면 가급적 신선한 통마늘을 구입하여 직접 조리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병조림이나 통조림 형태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마늘을 활용할 때 그 건강 효과를 최대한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땅에서 난 마늘, 그리고 신선한 마늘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 건강뿐 아니라 환경에 미치는 부담도 줄여줍니다. 일상 식생활에서 신토불이 정신을 되새기며 국산 농산물을 애용한다면 마늘 본연의 깊은 풍미와 풍부한 영양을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지역 생태계를 존중하는 건강하고 현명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늘과 정신건강, 스트레스 완화 및 심리적 안정 효과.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마늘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과 같은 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이는 곧 기분을 개선하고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느끼는 현대인들에게 마늘은 매우 매력적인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 건강 증진을 넘어 우리 마음의 건강까지 돌볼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식탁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예를 들어 마늘을 약간 넣은 따뜻한 국이나 볶음 요리는 긴장을 풀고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쌀쌀한 저녁에 마시는 마늘을 넣은 따뜻한 국물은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훈훈하게 데워줄 수 있습니다. 피로감이 몰려오는 날에는 이러한 음식으로 잠시나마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작은 노력과 변화가 바쁜 일상 속에서 평온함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마늘의 항산화 작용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주목할 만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뇌세포의 손상을 막고 뇌 기능 유지에 기여하며 장기적으로는 불안감이나 우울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이러한 영양소들이 우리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평소 식생활에 마늘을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은 정신 건강을 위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늘과 장수의 관계, 건강 수명을 늘리는 비결. 고대부터 마늘은 생명의 영약으로 불리며 귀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마늘은 장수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세계적으로 장수하는 사람들이 많은 지역의 식문화를 살펴보면 마늘이 일상적으로 활용된다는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평소 식사에 약간의 마늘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섭취하고 체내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법으로서 특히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들께 마늘은 더욱 주목받는 식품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 장수 지역 주민들의 식단에서 공통으로 발견되는 요소 중 하나는 항산화 물질과 항염증 작용을 하는 식품의 꾸준한 섭취입니다. 마늘에 풍부하게 함유된 알리신, 비타민C, 각종 미네랄 등은 바로 이러한 역할을 하는 대표적인 성분들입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고 각종 생활습관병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 수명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또한 일상적으로 마늘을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혈관 건강이 증진되어 심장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계 건강관리가 더욱 중요해지는데 마늘이 이러한 부분에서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한 노력 없이 평소 식생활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킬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실천하기 쉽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마늘이 가진 힘은 우리 건강을 지키는 믿음직한 동반자와 같습니다. 맺은 말, 작은 습관 변화로 건강한 내일을 만드세요. 지금까지 마늘이 지닌 놀라운 힘과 건강을 위해 마늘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셨는지요? 일상 식생활에 아주 작은 변화와 지혜를 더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신체 컨디션이나 기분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얻으신 이 지식을 앞으로 어떻게 활용해 나갈지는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혹시 당장 시도해보고 싶은 방법이 떠오르셨나요? 아무리 바쁜 일상이더라도 마늘을 현명하게 섭취하는 습관은 면역력 향상, 생활습관병 예방 등 건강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노력이지만 현재의 건강은 물론 미래의 건강까지 지키며 활기찬 매일을 만들어가는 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장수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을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